전해줄게. 내일 만나. 자, 이 쿼터 경기 신. 아, 아웃이요. 야, 근데 저 선수가 에인의 팔십구 번 최현석 선수가 집중력이 아주 좋네요. 그죠? 지금 수비, 뭐 리바운드, 공격 뭐 다 잘하고 있어요.
그렇죠. 첫 수비에 집중력을 사실 유지하기가 좀 힘든데.
자, 박관윤 선수 일, 일 경기와 마찬가지로 박관윤 선수
저요? 저요?
일 경기와 마찬가지로 경기 중간에 티셔츠를 벗었습니다. 저 선수 루틴인가요?
웜업하고 이제 벗는 거겠죠?
아, 네, 근데 일 경기 때 근데 그, 그걸 입고 더 잘해요, 보면.
아무래도 불편하니까.
열렸죠, 남현철!
진짜
저 선수는 슈팅 거리가 엄청 길기 때문에 정상적인 수, 지-, 존 디펜스로는 슛을 막을 수가 없어요.
엄청나네요. 와,
그죠? 저 선수 왜냐면 삼 점 라인 두 발짝 뒤에서 자기 폼으로 깔끔하게 올라가요.
정말 감탄.
물론 신에서도 이 최성윤 선수가 삼 점 라인 두 발짝 뒤에서 깔끔한 슛을 성공을 시켜줬지만 슛 찬스를 잘 못 열어주거든요, 팀원들이. 들어갈 것 같은데요. 그렇죠? 신 득점 증가하면서 여섯 점 차로 높입니다. 경기가 재밌어지는데요.
진짜 맞추시는 게 <laughs> 기가 막히네요.
네.
어떻게 이렇게 잘 맞추시는지. 아, 좋네요.
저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네. 와, 스틸 나왔어요. 야, 탄력 좋은데요. 그렇죠. 야!
저렇게 하지 않았어도
저렇게 하지 않았어도 제가 볼 때 안주훈 선수의 탄력이라면 그냥 손만 올리고 있어도 찍을 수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뺏겨서 화가 난 거죠.
네, 화가 났어요. 제가 볼 때. 저 선수의 저 탄력이라면 깔끔한 A, A block이 나올 수 있었는데.
거의 지금 백판 블락을 분명히 할 수 있는 선수죠.
저거는 한 번 들어가고 나와야 되죠. 남현철이 나와야 되죠.
아까 나왔었어. 아, 볼까요?
야, 야, 점수가 다섯 점 차까지 좁혀졌어요. 야, 경기 신 선수들 경기 초반에 신 벤치에서 막 떠들던 게 그게 뭐 만용이 아니었네요. 야, 들어가나요? 아, 아, 신 선수들 역시 예선 일 위를 한 저력이 보이네요. 십일 대 영이었거든요, 런스코어가. 따라잡았어요. 서브, 서브, 서브!
아, 조명해. 알고 있어.
자, 에인 선수 교체를 단행합니다. 에인의 삼 번 박래윤 선수고요. 자, 저 선수 선출이에요. 선출이에요. <laughs> 깔끔한 슛폼과 메이드를 보여주는 박래윤이고요.
아, 멋진 왼손 블락.
자, 박래윤 역시 운동을 그만둔 지 삼 년 삼 년도 안 됐거든요. 운동을 그만둔 지 이 년밖에 안 됐다고 하는데 역시나 아직 날이 서 있습니다. 몸이 가볍죠? 딱 봐도, 그죠?
예.
어, 진짜 날아다닐 것 같은데.
자, 신 잘라냈고요. 서, 이 선수 선출이거든요. 최성일 한번 볼까요? 네, 하지만 공격권 넘겨주지 않았어요. 괜찮아요. 자, 남, 점수차는 여덟 점 차이고요. 최성일 공 잡았는데요. 야, 들어왔어요. 지금 뭐 비록 메이드는 되었지만 킥볼이죠, 킥볼. 지금 최원석 선수가 수비에서 좋은 역할을 해주고 있어요. 최원석 선수가 열심히 뛰기도 하고 뭐 수비에서 파울 안 하면서 자리를 잘 잡아요, 저 선수가. 와, 박래훈 크로스오버.
와!
야, 지금 박래훈이 떠먹여줬어요, 그죠?
넣은 사람이 상당히 잘 넣었습니다.
저게 진정한 크로스오버죠?
예.
아, 역시 최원석 수비 좋아요. 에이인 전력 좋네요. 에이인 사실 냉정하게 sophomore 나가 될 것 같아요, 당장. 예선 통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조편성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근데 밑선이 조금 작은 거를 제외하고는
안 작을 것 같은데요. 최원석 선수 키 백구십은 돼 보이는데요? 전체적으로 커서 그렇지 백구십 돼 보여요. 물어볼까요?
워낙 그리고 뭐 탄탄한 가드 포워드지.
아, 근데 최원석 선수가 신장은 사실 뭐 이렇게 크다고 할 수는 없지만 센스가 좋아요. 보면 얼굴은 좀 이렇게 센스가 없게 생겼는데 <laughs> 농담이고요. 센스가 좋아요, 기본적으로. 자유투 이 구 뱅크슛 들어갔죠? 앉으세요. 한 분만 앉으시면 다 교체 가능해요. 아니, 같이 나와 계세요. 자, 안으로 투입 좋았고요. 들어갈 것 같은데요. 그렇죠? 자, 점수는 이십일 대 십사. 어, 스틸이 나왔어요. 이게 뭔가요, 근데? 자, 감독님이 벤치를 이탈했어요.
타임을 부른 경우에는 괜찮나요?
제가 알기로는요.
예.
감독님만.
예.
선수는 들어오면 퇴장이고요.
아, 그러니까 타임 부른 경우에 타임 부른 경우에 선수가 코트에 있으면 안 되나요?
네. 퇴장이에요. 타임 불고, 그러니까 저 어필하러 나가면 퇴장이에요. 그죠? 심판! 네, 물어보려고 그랬는데 가네요.
예. 예, 다음에 물어보죠.
네, 뒤늦게
어필을 하기 위해서 엔비에이에서도 벤치 클리어링을 좀 그 자제시키기 위해서 그 이 다툼이 있은 상황에서 코트 안으로 한 발짝이라도 들어가잖아요. 그럼 두 경기 출장 정지입니다. 강화했어요. 벤치 클리어링. 뭐 옛날에 그 디트로이트와 인디애나의 그 혈투가 있었죠.
네, 난투극이 있었죠.
예, 그때 같은 경우에 뭐 론 아테스트 현, 현 메타 월드 피스인데요.
베나라스.
그 선수는 뭐 한 시즌을 날렸죠. 네. 박래윤!
그래서 레지 밀러가
아, 투지 있습니다. 야, 속공이 열리죠, 이렇게 되면. 야.
레지 열리면
자, 투지 있는 모습을 보여준 신이었고요. 에인도 압박이 나쁘다고만 할 수 없어요. 압박 좋았어요. 근데 지금 어떻게든 뚫어낸 에이, 신이 대단했던 거고요. 박관윤! 자, 잘해요.
진짜 흔히 말하는 짤슛
저는 아, 저 선수가 저, 저, 그, 저 거리에서는 이번 대회 최고인 것 같아요.
미드레인지가
길어요? 네.
아, 리바운드까지
안주훈! 아! 안주훈! And one 만들어내면서 점수를 아홉 점 차로 벌립니다. 안주훈 좋은 공격이었어요. 섭, 섭, 섭! 야, 안주훈 선수 탄력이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 지금 삼 점 라인에서 one dribble 쳤는데 그냥 바로 레이업을.
네. 근데 손목은 돌아갔는데, 와, 공은 돌아갔어요. 저 선수 아까도 손목이 돌아갔고, 잘 쏠 때. 근데 그때도 들어갔거든요. 저게 자기 건가 봐요. 자, 파울이죠?
신은 이제 좋은 분위기가 될 때마다 에인에서 하나씩 끊어주네요.
네.
아, 리바운드 좋네요. 안준수 또 가죠? 또 가죠? 네, 경기가 이제 과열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예, 심판분들이 이제 부르시네요. 주장분들. 네, 심판님이 콩파울을 부르지 않은 이유를 설명하고 있네요.
다음 경기 상각이 이쪽 벤치 쓰시고요. 볼러스가 저쪽 벤치 쓰시기 바랍니다. 볼러스 아까 일 경기랑 똑같죠? 선수 명단? 일 경기랑 똑같죠? 볼러스 명단.
아, 자유투네요. 팀파울 추천시키겠습니다.
자, 그러니까요.
자유투가 잘 들어가네요.
자유투가 포물선도 좋고 메이드가 좋아요. 근데 손목이 이렇게 돌아가거든요. 근데 들어가요. 그럼 됐죠 뭐.
사실 뭐 들어가면 장땡이죠.
보세요. 지금도, 지금은 손목을 맞췄네 또. 항상 이렇죠?
처음 올라갈 때 손목이 조금 틀어지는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잘 들어가잖아요. 그럼 뭐 됐죠 뭐.
예, 잘 들어가면 되죠.
와, 크로스오버!
아, 아, 아쉽네요.
하지만 상대방의 복부에 걸렸죠.
네, 가죠. 박래훈 선수.
와, 드리블.
패스 가나요? 네, 다시 천천히.
저는 저 behind back 드리블이 멋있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제가 못해요. 엉덩이가 커갖고.
음, 던지나요?
박관윤 슛 길었고요. 리바운드 좋습니다. 안준. 야, 저 선수 저 드리블 아주 잘하네요.
아, 좋습니다. 패스 가나요? 아, 아, 전화위복이 됐네요.
아, 이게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 선수가, 최원석 선수가 집중력이 아주 좋아요. 그러니까 지금 약간 애매한 상황에서도 공에서 끝까지 정신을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저런 상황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지금 박래훈 선수 보셨나요?
예.
여유 있게 가서 툭 쳐내는 거 보셨나요?
뒤로 탁. 프로까지 갔던 선수라면은 뭐 엄청나죠.
잘하네요.
예. 오! 아.
잘하네요, 박래훈. 점수가 거의 더블 스코어까지 벌어졌습니다. 에인이 삼십 점, 신이 십육 점으로 삼십 대 십육으로 에인이 앞선 가운데 전반전 경기 종료되었고요. 후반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